확실히 단단해져 버렸네.
<laughs> 이거 이거 안 되겠구만. 이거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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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안 되겠구만. 나가. 윤군님 안돼 안돼. 네.
있습니다. 예.
안돼.
아물지 않는 깊은 너의 빈자리 보낼 수 없는 강한 나의 욕심에 예, 예, 예. 안녕하세요. 참가번호 이십삼 번 윤군입니다. 잘 부탁드립니다.
제일 웃겼어 오늘. 오늘 코트를 웃겨라 제일 웃겼어. 이 머리 웃겼어. 웃겨. 얼굴 표정 웃겨. 옷 웃겨. 웃겼어. 나 얘랑 맞짱 떴어. 저 랩하는 애 옆에 있는 애랑 의견 안 맞아갖고 지 랩 파트를 육십 퍼센트 이상을 가져가려고 하길래 바로 싸대기 갈겨버렸어.
지역 예선에 어, 정말 뽑힐 줄 몰랐었고 또 이번에 사람들이 굉장히 많이 지원을 했었는데요.
머리 웃겼어.
그 중에 그 안에서 이렇게 됐다는 것이 정말 저에게는 엄청 그 되게 뜻깊은 일이 된 것 같고요.
얼굴 비대칭 웃겼어.
어, 또 저에게 있어서 굉장히 좋은 기회라고 생각하고 열심히 하... 사실 맞는데요. 또 노력을 하기 좀 뽀샤시하고 잘 그 원래 유씨씨 영상을 냈을 때 굉장히 얼굴이 좀 뽀샤시하고 잘 나왔었던 게 사실상 예, 사실 맞는데요.
뭐가 맞아?
그 뭐 사기다 뭐 이런 얘기가 굉장히 많더라고요. 그래가지고 굉장히 상처를 <laughs> 좀 받았고요. 어, 제가 고칠 부분 같은 거는 많이 고치고 또 노력을 하겠습니다.
귀엽다.
또 대신 인신공격이나 막 이런 되게 그런 것들은 좀 예, 자제를 해주셨으면 하는 바람이 있습니다.
오 미친 새끼. 되게 착한 표정 지으면서 자제를 해주셨으면 하는 그런 마음입니다. 이런 씨발 새끼가. 야, 이 병신 같은 씨발 왜 이렇게 한 거야. 옷은 내가 저때 존나 못 살 때라서 명동 의류에서 만 원짜리 구천구백 원 그런 티셔츠가 유행할 때가 있었어.
떨어지게 된다면은 뭐 크게 실망은 하지 않을 것 같아요. 사실 또.
실망 존나 했어. 아 진짜 실망했어. 참, 나보다 노래도 못하고 삑사리 내고 그랬던 윤두준이를 뽑아주니까 나 진짜 속상했어. 나 정말로 마음 아팠어. 왜 윤두준이를 뽑았어? 날 뽑았어야지. 그럼 내가 지금의 어? 비스트가 됐을 텐데. 그래 안 그래?
장난이야.
여기서 떨어진다고 해도 많은 기회들을 또 찾을 것이고 그 기회에 많이 부응, 부응을 해야 되기 때문에 여기서 떨어진다고 해도 계속 저는 도전을 할 것입니다.
도전은 무슨 도전이야. 바로 군대 갔어. 군대 갔어 바로. 충격 먹어가지고. 아 씨발, 내 처음으로 한계를 느꼈지. 아, 나 노래 참 잘하는데, 노래 잘한다는 소리 많이 듣는데, 아 부딪히는구나 외모로.
짧은 기간 동안 이렇게 연습해서 열심히 하려고 정말 살도 빼고 있고요. 어, 정말
안 뺐어, 안 뺐어, 안 빼고 더 쪘어. 뒤지게 쪘어. 어, 많이 쪘어.
네, 굉장히 열심히 <laughs> 하고 있습니다. 예. 아물지 않는 깊은 너의 빈자리
사실 이거 보려고 내가 지금 튼 거야. 노래 너무 잘했네.
보낼 수 없는 강한 나의 욕심에 예, 가슴 아파도 바보 같은 나라서.
왜 이런 노래 잘한 날 떨궜어? JYP 대답해봐. 왜 날 떨궜니? 어? 왜 날 떨궈버렸어? JYP 대답해봐. 뭐라고 말 좀 해봐. 방송 계속 진행할게요. 자, 지금 어.